네, 좋습니다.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습격전 가려면 1채널로 가야 됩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습격전이 안 열려요. 1채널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럼 영동대교 교차로로 향할게요. 이 영동대교 교차로 습격전은 약탈자들이 나옵니다. 약탈자들이 나오는데 공격력이 센 편이죠. 기본적으로 습격전에서 나오는 몹들은 공격력이 강력한 편입니다. 강력합니다. 기본적으로. 강력하기 때문에 스펙 낮으신 분들은 맞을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대충 몇 대 치고 도망가는 게 상책일 수도 있어요. 만약 습격전 참여 인원이 30명 이하이면 네, 한 대만 쳐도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다만 30명이 넘어갈 경우에는 네, 그때는 좀 딜을 박으셔야 될 거예요. 30이 바깥에 있으신 분들은 보상을 못 받아요. 대신 보상은 못 받는 대신 이건 받을 수 있죠. 요거 업적은 쌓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습격전은 무조건 보이는 대로 참여를 해야 됩니다. 보상을 못 받더라도 업적은 올릴 수 있으니까요. 이터널시티 시리즈를 하시는 분들에게 업적을 쌓는 게 어떤 의미인지는 뭐 잘 아실 겁니다. 물론 이터널시티 1 같은 경우에는 업적작을 반드시 해야 될 정도로 효율이 괜찮은 반면 이터널시티 3의 업적 같은 경우에는 요런 느낌입니다. 제가 지금 업적 레벨이 55레벨이잖아요. 근데 이 정도 능력치가 오릅니다. 솔직히 이터널시티 1의 업적에 비하면 아주 짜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낮게 올라가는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그렇잖아요. 만약 이제 같은 업적 레벨, 그러니까 55포인트겠죠. 업적 포인트가 55포인트인 그 이터널시티 1을 생각해보세요. 어느 정도 오를 것 같습니까? 공격력이 10% 이상 오를 겁니다. 공격력, 방어력, 체력이 각각 10% 이상 올라갈 거예요. 거기에 비하면 이 정도? 별거 아니다. 오른 게 너무 짜다고 느껴질 정도예요. 근데 이터널시티 3는 이렇습니다. 안타깝게도. 물론 이터널시티 1에 비해서 업적 레벨 올리기는 쉽습니다. 그렇기에 좀 짜게 주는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마음에 드는 수치는 아니라는 겁니다. 솔직히 이거 버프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패치 자체를 안 하고 있잖아요. 중요한 건. 그게 문제이긴 하죠. 자, 아무튼 습격전이나 합시다. 습격전이나 합시다. 습격전 하자고요. 한번. 습격전 해서 봅시다.
아, 지금 제가 85억 엘 정도 있는데 이거 팔면 100억 엘 좀 넘어가거든요. 이거 팔면 넘어가는데 만약 그렇게 되면 그 외골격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풀 강화된 외골격 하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필요한가 내가? 이것보단 낫긴 하거든요. 이것보단 나은데 외골격 사야 되나 내가? 뭐 일단 넘어가죠. 외골격. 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시작할 거고, 아, 그렇네요. 부산행은 일단 신청은 내두겠습니다. 어우, 누가 500캐시 당첨됐네요. 어우, 500원은 추측. 500원은 좋은 일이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시작할 거예요. 아, 금방 끝납니다. 진짜 금방 끝나요. 지금 참여 인원들이 진짜 많기 때문에 금방 끝나기 때문에 빠르게 폭딜 박아 넣어야 됩니다. 물론 제가 폭딜 박는다고 해서 결국 이거로 박는 거이긴 한데요. 어떻게든 열심히 박아 넣어 봐야죠. 아, 아니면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어쩌면 요걸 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몹들이 꽤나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다로를 박아 넣어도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은 일입니다. 아, 어우, 누가 긴 말을 했군요. 아, 습격전 시작. 이런 답장을 해주고 싶었는데, 답글을 해주고 싶었는데 습격전이 시작해버렸네요. 이 약탈자들 체력이 100만 이렇죠. 얘네들을 390마리를 잡으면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젠이 됩니다. 리더급들도 나오는데 리더급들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거 순식간에 끝나요. 이 습격전은 아주 순식간에 끝나기 때문에 뭐 그냥, 어우, 제가 23위네요. 네, 일단 30위 안에만 들면 되기 때문에 상관없긴 합니다. 열심히 쏘고 보고, 네, 습격자 1 영동대교 교차로 끝. 23위로 마무리를 지었네요. 좋습니다. 보상으로 이런 거 주거든요. 지금은 이벤트 중이라 하나 더 주는 겁니다. 원래 두 개 줘요, 이거를. 자, 깝시다. 어우, 6tier만 나왔네요. 뭐. 자, 퍼펙 안 나왔죠? 네, 싹 다 까서 버리면 됩니다. 버리면 돼요. 필요 없어요, 이거는. 아, 버린다는 게 공인 거래상에게 버린다는 겁니다. 약간의 애는 챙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뭐 좋다 이거예요. 자, 그럼 여긴 됐고 이제 부산행이 곧 시작되겠네요. 네, 부산행 좋습니다. 부산 누가 나한테 그 긴말 날렸는데, 아, 이분 맞죠? 오케이. 뭐라고 답장을 줄까? 어우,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아마 이제 매일 영상 2개씩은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소스 떨어질 때까지. 그리고 매주 월요일은 상권전 영상이 업로드가 됩니다. 매주 월요일은 상권 영상이 업로드가 됩니다. 된 것 같네요. 팔렸나? 팔렸나? 이거 팔렸어? 진짜? 와, 진짜 팔렸네 이거. 오, 진짜 팔렸네. 오, 팔렸구나 이게. 오, 남는 게 결국 팔렸어요.